4월 8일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35절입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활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십니다. 그들에게 찾아오신 부활의 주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첫째, 제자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어 무덤에 묻히신 후 자기들을 떠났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두 제자는 눈이 가려져 예수님을 몰라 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버리거나 떠나지 않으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함께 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있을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무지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부활의 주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눈을 밝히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눈이 먼 두 제자를 책망하시고 그들에게 성경을 풀어주십니다. 그리고 음식을 잡수시며 떡을 떼어주십니다. 그러자 그들의 눈이 밝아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영적으로 눈이 먼 자들의 눈을 밝히시며 특별히 예수님이 부활의 주인이심을 깨닫게 하십니다. 엠마오의 두 제자에게 일어났던 개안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 그분의 부활을 전하게 하는 분입니다. 엠마오로 가려던 두 제자는 경로를 바꾸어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부활의 주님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우리도 그들처럼 영적으로 눈이 먼 자들을 찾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혹시 내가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 혹은 동료 중에 부활의 주님을 모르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가서 우리가 만난 부활의 예수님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그들의 눈이 밝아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찾아오신 부활의 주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분을 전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